약간 남자를 설레게 하는 법을 또 봤거든? 쇼츠로? 이거 좀 쭈랑 비슷할지도 모르겠는데 연애 잘하는 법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게 뜨는 거야, 쇼츠에. 그래가지고 이제 좋아하는 티를 내지 말래. 그래가지고 이제 물범들 좋아하는 티 안 낼 거야, 이제. 이제 흥! 물범 별로 안 좋아해 이러면서 딱히 물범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? 이러면서 하면은 이제 그쪽에서 애가 탄대. 그래가지고 어 물범들 대가리를 깰 수 있지 않을까? 심란하게 만들기라고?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심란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대가리를 더 깨기 위한 이제 이제 빌드업이지. 응, 빌드업이지. 왜 삐져? 왜 삐져? 왜 삐져? 빌드업인 거야, 빌드업. 효율적으로 깨기 위한 빌드업. 약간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지. 응. 빌드업 하다가 물범들 마음 다 떠난다고? 하. 하지만 내 방송 보고 있죠? 하레 방송 보고 있죠? 아무것도 못하죠? 헤이 헤이. <laughs> 삐졌어? 그러면 이거 해줄게. 사랑해. 사랑해. 사랑해.